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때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여름방학 때였습니다. 놀러는 가고 싶은데 돈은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부모님께 손을 벌리자니 막 20살 문턱에 들어선 나이가 부끄러운 그런 때였죠. 방학 시즌에 들어서자 노동력이 남아도는지 기본 임금은 내려가도 내려가도 부족함 없이 계속 내려갔습니다. 그나마도 덜 힘든 직종은 포화 상태였고 남은 건 막 땀 흘리고 먼지 마셔야 하는 그런 일들 뿐이었죠. 이때 적절한 시기를 놓친 저는 특별한 구직 활동 없이 그냥저냥 집에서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아는 친구놈한테 제의가 왔습니다. 일명 신의 알바라네요. 워낙에 허풍이 많은 놈인지라 우선 찬찬히 놈의 말을 들어보는데 뭐 교회 선교나 도를 아십니까? 혹은 다단계 피라미드 마케팅 따위에는 코웃음도 치지 않는 제게도 과연 솔깃한 것이었습니다. 아니, 솔깃하다기보다는 흥미로웠다랄까? 아무튼 놈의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강릉 쪽에 천낭추모공원이라는 어느 공동묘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 시즌, 한 6월에서 8월쯤에 매년 장마로 인한 수재가 많아서 물에 빠져 죽거나 실종되는 사람이 많고 그에 따라 납골되거나 묻히는, 장례되는 고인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천낭추모공원이라는 이 자리가 추파지라고 해서 억울하게 객사한 사람들의 원혼을 달래고 또 천도하는 데 특별한 기운을 가진 그런 묘자리라는 것이었죠. 원래는 아주 옛날에 객사한 벼슬아치나 먼 왕친의 핏줄들을 영도하고 묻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곳이다 보니까 여기는 현재 안치하거나 납골하는데 돈이 장난 아니게 그야말로 아주 돈이 천문학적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강남이나 서울 쪽의 빌딩 부자들이나 아니면 정치계 권력자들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거의 명산 뺨치는 안치소라고 했습니다. 알겠어. 아니 근데 이게 우리 돈 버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제가 불쑥 끼어들자 친구는 답답하다는 듯 막 가슴을 치면서 설명을 했어요.
녀석의 말인 즉슨 요 한 달 동안에 묘지에서 치러지는 안식제가 끝나면 묘에 놓인 꽃을 수거해서 다시 되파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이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서 묘지 관리꾼이 다 따로 있지만 이번엔 아는 연주를 통해서 딱 한 달 동안만 허락받은 것이라면서 하여 저는 야, 그게 무슨 돈이 되는 일이냐 하고 성질을 내자 야, 이거 돈 안 되면 나 죽여도 좋으니까 일단 따라와 하면서 가슴을 떵떵 치는 것이 아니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한 달만 해보자 하고 속는 심정으로 따라간 그 아르바이트는 그야말로 입이 떡 벌어지는 알바였습니다. 우선은 해가 다 지고 나서 공동묘지 맨 위에 납장소로 걸어 올라갔어요. 무섭기도 했지만 워낙에 깜깜해서 무덤도 잘 안 보였고 옆에 친구가 있어서 별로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랜만에 좋은 산내음이 맡아져서 기분도 좋고 약간 들떠 있었죠. 아무튼 그렇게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파트를 정하고 내려가면서 분묘된 꽃들을 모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부잣집들이라 그런지 꽃들이 하나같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꽃꽂이나 플로리스트 같은 건 잘 몰랐지만 하나같이 그냥 동네 꽃가게에서 산 것이 아니라는 걸 단박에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엄청 예쁘게 꽃꽂이가 되어 있었고 심한 건 이 겉포장지에 금두름이 되어 있거나 아주 작은 세공보석이 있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이름 모를 외국꽃이라거나. 그런데 이런 것들이 하루 잡아 한 20, 30여 개가 되었습니다. 이것들을 다른 쪽 납골소나 아니면 추모당 인근 꽃집에 되팔거나 아니면 꽃꽂이라는 신부 수업 학원 같은 곳에 팔면 그야말로 20살 새내기 두 명이 나눠 갖기엔 두둑한 돈이 되었습니다. 아니, 이미 죽은 사람한테 형식상으로 주는 꽃에 왜 이렇게 돈을 들일까 하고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원래 돈이 많은 사람들일수록 사후 묘자리나 미신 같은 것에 잘 연연한다고 합니다. 현재 한국에 있는 명당 자리는 전부 다 국회의원이나 거부들의 조상들이 묻혀있노라고. 아무튼 불과 일주일 했을 무렵인데도 이때 제 수중엔 40만원 가까이 하는 돈이 생겨 있었습니다. 뭐 하는 거라곤 제 친구하고 산중관리소에서 막 컴퓨터 하면서 노닥거리다가 저녁 끝 무렵에 무덤에 올라가서 꽃을 수거만 해오면 그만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주 그야말로 신이 났었죠. 하는 것도 없이 돈이 불어나니까 생각 없이 그냥 신날 수밖에.
야, 이거 벌써 이 정도면 한 달이면 골백은 넘겠다. 그제? 사내 놈이 왜 이렇게 배포가 작냐? 기다려봐. 내가 꽃뿐이면 말을 안 했다. 말을 안 해주며 희죽희죽 웃는 친구의 속셈을 한 대략 15일여 정도가 지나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분묘된 꽃을 수거해 오는데 정말 쇼킹하게도 반짝반짝 빛나는 금목걸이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뭔가 하며 얼이 빠져 있는데 친구 말하기를 고인이 살아생전에 좋아했던 물건을 공양삼아 두고 가는 묘주인들이 간혹 있다고, 하나같이 두고 가는 물건이 장난이 아니라서 이런 거 하나 건지면 정말 산삼 캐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하며 막 입을 째지게 웃으면서 친구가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와서 말하는 거지만 부자들이란 사람은 정말 생각하는 돈의 단위 개념이 전혀 다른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좋아라 했지만 가면 갈수록 마음이 착잡해지기 시작했어요. 이걸 가져가도 될까? 고인을 욕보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시작된 고민은 결국 아르바이트 전체에 대한 회의를 몰고 왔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돈을 많이 버는 건 확실했고 이만큼 수입이 좋은 다른 알바를 이미 방학이 반토막낸 시점에 다시 찾기는 절대로 불가능했음이 자명했습니다. 또 나름대로 좋은 일이라고 소개해준 친구한테도 미안해서 아무런 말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야, 이 목걸이만큼은 그만두자 라고 말해봤지만 이 친구는 오히려 눈이 휘둥그레져서 너 미친 거 아니냐. 이왕 시작한 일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이 목돈을 버리겠다 하며 마구 비웃더군요. 맞아요. 알량한 자존심 때문이었죠. 이 와중에 생기는 돈은 저도 군말 없이 받아 넣고 있었으니까. 그러던 나중에 아버지한테 이 일을 들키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엄청나게 화를 냈고 저는 속 시원한 반, 안타까운 반으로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 일은 친구한테만 일어났습니다. 이 일을 잊어버리고 살 무렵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야 민수야, 너도 보이냐? 뭐? 여자 말이야. 이빨까지 사려문 것처럼 덜덜 떠는 모습이 수화기 너머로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 친구 새끼는 담이 큰 놈이었어요. 애시당초 겁이 많았다면 이런 공동묘지에서 꽃 수거하는 알바 따윈 시내 알바라고 추켜 세우는 일도 없었겠죠. 아무튼 떠는 놈을 차근차근 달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등골이 쭈뼛해졌습니다.
과거에 제가 발견해서 친구에게 건네준 그 금목걸이, 이 친구 녀석이 이걸 중고 보석점에다가 팔아넘긴 모양이었어요. 이건 진짜 금이었고 자잘하게 세공된 것들은 가넷과 마노였습니다. 과거 한 8, 90년대에 나온 세공식 디자인으로 좀 구식이긴 하지만 보석 자체가 진짜인지라 값을 삼삼하게 받아놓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부터 꿈속에 웬 여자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정확히는 한 7월 중순쯤부터라고 했어요. 나중에 알았지만 보석상 주인이 이 금목걸이를 중고로 도매로 내놔서 팔아버린 날이었습니다. 이 꿈 내용은 이 친구놈이 여느 때처럼 꽃을 수거하면서 내려오고 있는데 어느 무덤가에선가 딱 걸음이 멈춰지더랍니다. 고개를 숙여서 분묘된 꽃을 집어들고 딱 허리를 펴면 이때 앞에 어떤 여자가 서 있더란 거예요. 이걸 처음 꿈을 꿨던 날은 뭐 그렇게까지 무섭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여자는 피를 흘린다든지 아니면 끔찍하고 괴기스러운 모습이 아니었고 뭐 그냥 동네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여자였다고. 하지만 눈이 굉장히 슬퍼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꿈이 연속되면 정말로 무서워진다는 거 여러분 아시나요? 예전에 제가 우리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그네 태워주는 꿈을 꾸고서는 처음에 울었어요. 하지만 같은 꿈을 연속으로 4번이나 꾸자 좀 소름 돋았던 기억이 났습니다. 아무튼 녀석은 이제 저한테 전화하기까지 거의 한 20일가량을 계속해서 그 여자가 꿈에 나왔다고 했습니다. 아무런 위해도 끼치지 않고 단지 쳐다만 보는 여자. 이쯤 되자 차라리 나 좀 공격하고 뭐 위약이라도 부리면 좋겠다 라는 게 친구놈의 심정이었죠. 처음에 전화했던 것도 목걸이를 발견해낸 것도 저니까 혹시 저도 그 여자가 꿈에 나오진 않는가 하고 묻기 위해서 전화했던 것이었죠. 우선 이 녀석을 만났습니다. 만난 녀석은 뭐 여타 다른 무서운 이야기들처럼 애가 살이 빠지거나 안색이 좋지 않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었지만 손톱을 물어뜯는 아이처럼 생리적인 공포가 눈에 언뜻언뜻 드러났습니다. 무당을 만나보라는 저의 권유에 애초에 귀신을 믿지 않던 녀석은 강한 부정을 나타냈습니다. 아버지가 군인인지라 그런 걸 일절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대로 나만의 경험에 의해 무당에 대한 믿음이란 게 있어서 강력하게 권유했습니다. 우리 할머니가 아시는 한 무당분은 뭐랄까 한마디로 진짜였습니다. 이분은 신내림을 받으셨으면서도 점집을 따로 여시거나 하시지 않고 되려 기독교를 믿는 분이었어요. 간혹 주변에 어려운 점이 있으면 도와주시는 정도?
그러다 한 번은 할머니에게 아유, 그 댁의 아드님이 올해로 삼재에 들었으니까 애군에 대비하십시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더래요. 삼재가 한번 끼면 아주 그 재수가 내리 똥이랍니다. 할머니는 우스갯소리로 나에게 그 말을 해주셨지만 이후의 일은 아주 소름이 돋아요. 뭐 그 재수가 내리 똥이라고? 우습게 들립니다. 아버지가 젊은 시절부터 모아두신 자금을 몽땅 털어놓은 가게 두 곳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순전히 재개발 계획이 틀어진 탓이었습니다. 그리고 힘들게 아는 선배의 막건경매소를 운입하셨는데 얼마 안가 바다 이야기 사건이 터졌습니다. 모든 유흥업소 규제가 강해지고 아버지의 가게는 자연스럽게 망했습니다. 이 다음에 여기저기서 끌어모은 돈으로 다시 한번 가게를 열었으나 지역 건달들이 가게를 모조리 박살내놨습니다. 또 아버지가 5천만 원 보증을 써주셨던 20년 지기 친구분이 필리핀으로 해외 도피를 했습니다. 이 덕분에 아버지는 주민등록과 의료보험이 말소 처리되어서 병원에도 못 가셨습니다. 단순 1년 동안에 벌어진 일이었죠. 아무튼 저는 이 일이 있은 후에 뭐 무당이니 삼재는 재수가 없다느니 뭐 이런 말엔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그 할머니가 또다시 입을 여셨어요. 이번엔 동생이었습니다. 얘가 요번 년에 삼재가 있으니까 유념하시라고. 이건 제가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이때 동생은 쌈질을 하다가 콧대가 부러져서 뼈대가 틀어졌고 앞니빨 두 개가 부러져서 인공이빨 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두 번이나 잘릴 뻔했으며 또 다리가 한번 부러졌었죠. 일산패에서 유명한 폭력 서클, 흔히들 말하는 일진 눈에 띄어서 여러 번이나 시달림을 당했습니다. 단순히 우연일 수도 있지만 저만큼은 이런 환경을 두 번이나 겪은 당사자였습니다. 아무튼 저는 신중하고 진중하게 친구를 설득했고 할머니에게 부탁해서 이 무당분에게 친구를 데려갈 수가 있었습니다. 무당 할머니는 딱 한 번 보고도 이 친구의 상태가 어떻다더라 이렇게 알아맞추는 그 제 상상과 같은 일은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얘가 겪은 일과 꿈에 대해서 꼬치꼬치 정말로 여러 번 캐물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너 그 일 당장 그만둬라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나면 더 이상 꿈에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그만두라는 말에 얘가 시큰둥한 기색이 있었으나 이제 더 이상 자면서 꿈에 나오지 않을 거라고 하니까 단박에 수긍하는 얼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걸로 된 걸까요? 아니, 아니었습니다. 이제 제 친구가 돌아가고 나자 무당 할머니는 나를 앞세워서 한번 거기로 가보자고 하셨습니다. 강릉 천랑납골원.
무당 할머니는 그곳에 가서 뭔가 길쭉하게 생긴 이상한 금속 막대를 주면서 여기 땅에 박아 넣으라고 하셨습니다. 뭔가 정말 긴 막대였어요. 근데 저는 애를 먹으면서 그걸 억지로 막 박아 넣었습니다. 그 총 4개였는데 납골은 꼭대기 양쪽 옆에서 또 가장 아래 양쪽 옆, 거의 내 키만한 금속 막대기를 4개나 땅에 때려놓고 나자 온통 땀범벅이 되었습니다. 막 헐떡이고 있는 내게 무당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건 임시방편인기라. 이 밖으론 귀신이 못 기어나와. 이 쇳대만 멀쩡하면 네 친구한테 해댈 일은 없다. 그리고 다음날 제 친구한테서 흥분된 목소리로 야, 어제 꿈에 여자가 나오지 않았다. 오랜만에 정말로 푹 잠을 잘 잤다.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그리고 모든 게 끝이었죠. 아니, 끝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어젯밤 뉴스에 17년 만에 폭우로 여기 강릉에 수해가 발생했다는 기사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막 토양이 흘러내려서 분납된 유골들이 밖으로 막 드러났다는 기사도요. 이때 천낭 분납골이 TV 화면 속에 보이는데 반쯤 드러나 옆으로 쓰러져 있는 금속 막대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친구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무당 할머니는 이미 돌아가셨는데.